네, 그러면 연주 씨의 사물함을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주 씨! 연주 씨 뭐 하세요?
제 사물함.
잠시만. 이 뽀짝한 포스트잇 뭐예요? 아, 근데 생각보다 연주가 공부를 매우 열심히 하시는군요. 혹시 과탑이신가요?
아, 이거는 뭐냐면 수업 시간에 그냥 교수님들이 설명하는 거 적어 놓으려고 메모지가.
네. 모범생이었네. 이건 뭐죠? 뭐 아침 안 드시고 오실 때마다 드시는 건가요? 하나씩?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연강이면은 밥을 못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미리미리 간식을 조금 준비해놔야 돼. 그래서 넣어놨습니다.
오케이. 아동 연구방. 근데 새 책인데요? 새 책인데?
자세히 보시면 형광펜 그 표시가 있거든요.
어?
이런 <laughs> 잘 보면 아니 제가 책에 낙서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서 그래서 저는 여기에 필기를 이렇게 합니다.
핑 납득. 혹시 이거 봐도 되나요?
오,
뒤에 뭐가 많이 적혀 있는데.
아, 이거는 작년에 이게 뭐냐면 올해 1학기 수업 때 심리검사 평가에서 한 제 검사 결과지라서 이거는 보여드릴 수 없고요.
오케이.
이거는 뭐 수업 계획서 같은 거 넣어놓은 파일이에요.
오케이. 이거 책도 봐도 되나요?
그게 다 이게 다 새 책이라서 아무런 표시가 안 돼 있을 거예요.
오케이. 네? 패스하고요? 네, 오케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책이 세 개밖에 없으시네. 잠시만요. 공부 안 하시나요?
자세히 보면 저도 표시가 돼 있답니다.
어디 있죠?
줌 좀 해줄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럴 수 있지, 그럴 수 있지.
네, 맞습니다.
미니멀리스트시군. 다음 책은 자기실현과 정신건강.
네, 정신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멋있는 책이네요.
참고로 이 책은 저랑 유빈이랑 오늘 산 책이에요.
하겠습니다. 그런 거 말하지 마세요. 네.
근데 OT가 저번 주인데 오늘.
아, 네, 맞습니다. 이제 열심히 공부를 시작해볼 생각이고요. 네.
기대할게요. 마지막 책.
정말 열심히 공부하고 있죠. 교수방법.
오, 접혀진 거부터 일단 앞에 책들과 다른.
네, 네. 맞습니다.
보시면
네네네.
점이
점이 없는, 있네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3개, 무려 3개.
이게 무슨 공부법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것만 표시하자. 이게 저의 철학입니다. 예. 이런 식으로.
자기만의 공부법이 확실하네요.
맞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상입니다.
아니, 아직.
뭐 이상.
<laughs> 저게 뭐야?
<laughs> 아, 이거 OT 자료인데
OT 자료인가요?
뭐 이런 거 봅니까?
뒤에 뭐가 적혀 있긴 해요.
저는 봐요.
아, 저는 안 봅니다.
너네 후기 듣고 가야겠다, 나는.
그거 뭐죠?
어디 가시죠?
아, 이거 <laughs> 연주랑
그래서 가기로 했나요?
갈 것 같아요.
잘 다녀오시고. 이거 뭡니까?
뭐죠?
정신건강론.
이거 찍어도 되나요?
<laughs> 이거 안 됩니다.
아, 예.
넣어두세요.
이거 모자이크 해주시고요.
마지막!
<laughs> 저기 저기 있어.
이게 뭐죠? 찍어도 되나요? 아, 안 돼요?
모자이크 하면 될 거야? 네, 근데
혹시 개명하셨나요?
이게 누리고에서 동아리 할 때 어린이집 갈 때 만든 이름표거든요. 근데 왜 여기 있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없네요. 앞으로의 모습 기대하겠습니다.
와.
윤지 씨 걸 해볼게요. 안에 수업하고 있어서 조금 조용히 말하겠습니다. 윤지 씨 나와주세요. 안녕. 아니 근데 다른 분들과 다르게 사물함에 자물쇠가 있어요. 한번 풀어주시죠.
난 봤다.
우와. 뭐야 이게 다?
역시 1학년은 달라.
와 진짜. 이거 먼저 봐도 돼요?
네.
뭐야?
행복해지고?
어머.
어머, 너무.
우와, 우와.
이거는 제가 교양 때 했던 뭐더라? 아무튼 약국 만들기 이건데요.
어?
제가 만들었어요.
우와, 구경해도 돼요?
네.
우와, 우와.
이건 뭐 있어? 우와.
우와.
오, 엄청 많아.
나에게 옷 2개 선물해줄 사람. 선착순.
오늘 하루 조원들과 함께 시간을. 우와, 이런 게 있어? 아, 안에 있어?
여기 안에는 뭐 있어?
휴지.
아, 아니, 비밀, 비밀.
아, 행복한 순간 사진으로 남기기.
와, 귀엽다.
이거 무슨 교양이에요?
저 이거 행복한 인간관계 심리?
오.
아, 이거 우리도 전공에서 했었는데?
아,
제 생각이 싫네.
대인관계 심리.
저 이번에 대인관계 심리 들어요.
오.
똑같이 할 것 같은데.
그러게.
대박 멋있다. 복용 효과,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 생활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음.
그러니까 너무 잘 만들었다. 야, 아동학과 인재시다 이분은. 역시 파티가 근접하다고 들었는데 아 진짜였네요.
뿌잉뿌잉. 와, 역시.
매우 구강 생활을 매우 건강하게 하고 계시는 윤지 씨고요.
이걸 본다고요?
잠시만.
맞죠?
혹시 대학원 가고 싶으세요?
아니, 이게 있길래 그냥 가끔씩 하나씩 챙겨보고.
음,
교수님 계시나요?
아, 교수님 진짜 우리 윤지가 얼마나 이렇게
아,
진짜 인재구나.
똘똘하고 인재다.
눈치가 가야겠다.
책도 있는데 평소에 독서하는 걸 좋아하시는.
아, <laughs> 공강 때 제가 시간 너무 비어가지고 가끔씩 보고 있어요.
오. 무슨 내용인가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아, 그런 건가요?
<laughs> 아직.
가족관계론이랑 심리학 이거 우리 책이죠?
맞습니다.
아니 이거
너무 이거 잠시만, 이거 좀.
우와,
응? 우와, 우와, 우와.
어머, 혹시 이거 누가 받으신 건가요?
제 겁니다.
그럼 이렇게 열심히 한 거 정말요? 대박. 제 인정 드리겠습니다.
진짜 열심히 했다.
혹시 계란 키우기도 하시나요?
네?
우린 했었는데 아직 안 하셨나요? 네, 기대하세요.
네. 네.
이렇게 윤지 씨의 사물함도 봤습니다.
완성.
완성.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부원들의 사물함을 구경해봤는데 다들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부끄러웠어요. <laughs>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너무 감사하고 다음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안녕. 자, 구독, 좋아요, <laughs> 알림 설정까지.
예.